이번 주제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입니다. 지난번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배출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를 얘기했고, 오늘은 그 영향이 어떻게 될 거냐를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나오면 이게 한 번에 배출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랫동안 배출될 텐데, 그 배출이 연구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데는 뭐 2달 만에 제주도에 온다, 2년이 걸린다. 어쨌든 사람들은 반응을 할 겁니다. 그러면 과거에 2011년도에 일본 원전이 폭발하고 나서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찾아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때 보니까 수산물은요, 소비를 줄였습니다. 아, 당연하겠죠. 수산물을 줄였겠죠. 몇 프로가? 77%가. 그리고 77%가 어느 정도나 50% 정도 줄였습니다. 그래 뭘 늘렸냐? 뭘 늘렸냐를 보면 돼지고기가 10%, 한우가 6%, 닭고기가 7%, 오리고기가 4.5%, 수입쇠고기가 2.2%, 수입돼지고기가 0.8%. 2011년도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될 거냐? 어차피 수산물은 좀 줄어들 것 같죠? 그러면 왜 돼지가 많냐? 돼지가 맛이 있잖아요. 맛이 있고 소고기보다 좀 싸고, 그 다음에 닭고기고, 당연하죠. 오리고기가 좀 적고. 그러면 요 어디의 기업에서 우리가 찾아보면 됩니다. 여기에 관련된 기업들이 상장이 돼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을 하나씩 찾아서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보면 될 거고요. 방금 했던 얘기들을 다시 표로 그리면 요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수산물을 줄였다가 확실히 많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후쿠시마 원전이 되고 나서 그네 말고 원양어선인 참치나 이런 거가 늘어날 거냐, 이건 개인적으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늘어나는 거는 돼지, 소, 닭, 오리다. 그러면 돼지, 소, 닭, 오리 중에서 우리가 적당한 기업들을 찾아보자 이러는 거죠. 다시 표를 보면 2011년도 얘기입니다.
한우는 우리가 별로 기업이 없거든요. 그래서 돼지, 닭, 오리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수입은 우리랑 큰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닭부터 보자고요. 닭 중에서 제일 큰 회사는 여러분이 아는 바로 그 회사 하림입니다. 하림의 지금 value는 어딨냐? 이게 지금 보면 3개월 치고요. PBR 1.14고 PER는 약 70, 배당 수익률은 0.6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주가는 3개월 동안 좀 올랐네요. 2,700원에서 3,200원, 지수만큼 오른 걸까요? 다른 회사랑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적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림의 실적입니다. 매출은 지금 보면 10년간 한 7,800억에서 1조 3천까지 늘어났네요. 거기에 보시면 육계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육가공은 아주 조금 늘어났고, 상품 매출 좀 늘어났고, 기타가 좀 늘어났습니다. 사료도 늘어났습니다. 20억에서 400억으로. 그러니까 육계가 제일 많이 늘어났고, 사료 늘어났고, 그리고 상품 매출 늘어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상품이라는 거는 뭐죠? 내가 사와서 그대로 파는 거. 내가 가공하지 않은 거죠. 내가 사와서 그대로 판 거를 상품 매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익은 늘긴 늘었어요. 이익률은 낮고요. 아무래도 뭐 농업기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작년에는 468억의 영업이익을 해놓고 지금 시총은 3,400억. 그러니까 영업이익 PER로 하면 7.5 정도? 이 정도 되네요. 그 정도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나요? 닭회사 상장된 거 마니커입니다. 마니커는 지금 860억. 똑같이 3개월 동안의 주가고요. 얘는 조금 많이 안 올랐네요. 1200원에서 1300원으로 올랐고 862억에 PBR 1.7에 PER는 84입니다. PER가 좀 높죠. 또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을. 마니커도 사업 부분은 좀 비슷한데 보시면 여기는 그게 없죠. 뭐가 없냐면 사료가 없습니다. 매출이 3,500억. 아이고, 매출은 안 늘었네요. 이 회사는. 영업이익은 적자에서 안 늘었습니다. 보시면 사업의 내용은 도계, 축산, 육가공 다 있는데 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좀 애매하네요. 또 뭐가 있냐? 우리가 잘 아는 닭, 돼지고기 회사.
돼지고기 회사 선진입니다. 선진은 시총이 약 지금 2천억, PBR 0.46, PER는 8, 배당 수익은 1.2입니다. 3개월 동안의 주가는 빠져 있고요. 선진의 실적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선진은 사료가 큽니다. 그러니까 사료가 3천억에서 1조까지 늘었고요. 총 매출이 5천억에서 1.8조, 그러니까 1.3조가 늘어나는 과정에서 7천억이 사료에서 늘었고요. 식육이 지금 4천억 늘었고요. 양돈 부분 없던 것들이 지금 3,600억 늘었습니다. 영업이익은 282억에서 700억으로 많이 늘었죠. 네, 많이 늘었습니다. 2020년, 2021년보다 좀 못하고요. 왜냐면 그때 전 세계적으로 돼지고기 가격이 아주 좋았다가 지금 빠지고 있어서 그때보다 못하지만 어쨌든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었고 그 1등 공신은 하림에 있던 해외 법인들을 선진이 인수하면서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늘었고 영업이익도 이렇게 됐고 시총은 지금 2천억이니까 영업이익 퍼로 보면 3. 그 다음번에 한 회사는 오리회사입니다. 오리회사는 지금 710억, PBR 0.7에 PER도 5가 안 됩니다. 배당 수익은 오 높네요. 배당 수익은 약 5% 가까이 나오네요. 주가도 많이 빠져 있네요. 자, 710억짜리 회사는 지금 어떨까요? 상태가. 오리 회사입니다. 2013년에 780억이 지금 1820억. 오, 많이 늘었네요. 두 배 좀 더 늘었나? 많이 는 것 중에서 보면 우모라는 건 오리털입니다. 오리털이 과거에 많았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늘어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신선이 오리겠죠? 300억이 900억, 여기 600억 늘었네요. 육가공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184억. 아까 시총이 700억. 영업이익 퍼가 4 정도 되는 건가요? 4가 좀 안 되나요? 뭐 그 정도네요. 네, 그 정도의 배당도 상당히 좋은 회사. 그러니까 그동안에 많이 좋았는데 지금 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늘었는데 그러니까 다른 레벨을 보여주는 거죠. 최고를 거의 내고 있는데 주가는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장돼 있는 돼지, 닭, 오리 회사들을 소개했고요. 이 안에서 한번 좋은 종목들을 골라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후쿠시마 오염수가 나왔을 때 과거의 사례를 보면 돼지가 좋았고 닭, 오리가 좋았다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 그 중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회사를 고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후쿠시마 오염수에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